대통령님, 전용기에서 특정 기자들만 불러서 시간 보낸 게 언론 길들이기다 해서 좀 부적절하다는 비판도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그래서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제 개인적인 일입니다. 제가 뭐 취재에 응한 것도 아니고. 자, 또
공적인 공간이었는데요.
없으신가요?
선택적 언론관이라는 비판도 일부에서 나오고 있는데 그런 비판에 대해서 좀 어떤 입장이신가요?
자유롭게 비판하시기를 저는 바라고요. 다만 MBC에 대한 그 전용기 탑승 배제는 우리 국가 안보의 핵심 축인 이 동맹 관계를 사실과 다른 그런 가짜 뉴스로 이간질하려고 아주 악의적인 그런 행태를 보였기 때문에 대통령의 그 헌법 수호 그 책임의 일환으로서 그런 부득이한 조치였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.
우리가 뭘 악의적으로 했다는 거죠? 뭐가 악의적이에요?